안녕하세요. 프라임 인터뷰 정미정입니다. 국적은 한국이지만 프랑스에서 일본까지 체류증을 3개나 가지고 있는 도예작가가 있습니다. 제일교포 3세, 세계적인 영화 감독의 부인, 그리고 지금은 진천에 거주하고 있는 도예작가 송영희 씨가 그 주인공인데요. 오늘 프라임 인터뷰에서는 송영희 작가와 함께 다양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현재 진천 공예마을에서 작품 활동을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충북 진천군은 어떤 인연으로 오시게 됐는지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제가 그 프랑스 거주하면서 2011년에 마산 아트 센터라는 데서 레지던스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때 국내외 작가들이 6명 참가했거든요. 그래서 6개월 거기서 그 침식을 같이 하면서 작업을 했는데, 그때 관장님이 제가 도자기를 하기 때문에 한국 도자기에 접하는 기회를 만들기 위해서 그 진천 공예마을의 김장희 선생님을 거기에 참가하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때 인연이 되고, 예, 진천에 오게 되었습니다.
그런 인연으로 우리 지역 진천에서 이제 새로운 삶을 시작하셨는데요. 공예마을은 다른 작가분들의 작업실도 많잖아요.
네.
그분들과 교류가 있으신가요?
네. 그때 그 마산아트센터에서 그 레지던스 할 때에 진천 공예마을 분들이 그 버스를 타고 선생님을 응원하러 오셨어요. 그래서 그때 그 여러분들하고 인사도 나누고 했어요. 그래서 진천 공예마을이 어떤 곳인가 좀 궁금했거든요.
네.
그래서 그 이후에 15년에 제가 일본에서 도자기 개인전을 할 때에 여기 와서 작업을 했기 때문에 그 후로는 한 1년에 한 번씩 정도 와서 인사도 나누고 작업도 하고 했기 때문에 지금은 많이 같이 식사도 하고 어울리면서 아주 매력 있고 재미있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많이 어울리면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네, 앞서 잠깐 언급을 했듯이 송영희 작가께서는 제일교포 3세신데요.
네.
일본 오사카에서 나고 자랐다고 들었습니다. 어린 시절 어떤 환경 속에서 자라셨는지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그 3세이니까 아버지 어머니는 일본에서 태어나셨어요.
네.
그래서 아버지 어머니도 일본 교육을 받으셨기 때문에 어머니는 그 일본말이 편하고 아버지는 일본에서 자랐지만 그 한국말을 잘했어요.
네. 음.
그 아마 할아버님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한국말을 잘했을 건데 그 우리에게는 집에서도 한국말을 쓰라고 해서 아주 엄격히 하셨어요.
어. 어.
그러니까 어머니하고 이야기할 때는 일본말로 하고 아버지하고 이야기할 때는 한국말로 하고 이렇게 해서 그 했고, 아버지는 아주 그 뭐 민족심이 강하다라 할까, 그 식사마저도 한국 음식을 즐겨 했거든요.
예. 어. 음.
그래서 네, 그렇게 해서 예, 자랐습니다.
음. 근데 일본은 이름도 만들어주지 않았고 또 집에서는 한국말만 사용하게 하셨다는 아버지의 이야기가 특히 인상적인데요.
예. 네.
미술대학을 졸업하고는 바로 도예 작가의 길을 걸으신 거예요?
아, 예. 그 일본에 그 조선대학이라는 민주학교가 있거든요.
네.
거기를 다녔는데 거기에서 전공한 것은 미술교육학부였으니까 전반적인 미술 공부를 하고 학생들에 대한 교육학 같은 것을 했기 때문에 따로 전공 같은 것이 없었는데, 어릴 적에 그 어머니가 옷을 만드셨기 때문에 그 도자기를 아주 좋아해가지고 그 어머니하고 같이 몇 년간 도자기를 배우러 갔어요.
음. 네. 음. 네.
그러한 기억이라든지 그 있어가지고 유학 갔던 당시는 회화 쪽으로 가고 있었던데, 그 어머니가 세상 떠나신 이후에 여러 가지 그 생각을 해가지고 도자기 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중학교 미술교사로 13년을 근무하시다가 도예 작가의 길을 가게 된 계기가 있으실 것 같은데요.
네. 예. 제가 그 우리 학교, 그 일본에서 우리 학교라고 하는데요. 학교 선생님을 하고 있을 때는 우선은 그 보통 미술 선생님 하면은 강사가 많고 그 뭐 시간도 충분히 그 있는데, 우리 학교 경우는 그 담임도 하고 학생들을 지도하는 것을 그 아주 뭐라 할까 생활까지도 지도도 하고 하니까 미술 교사도 하면서 그 아주 시간이 없는 속에서 자기 창작을 못했습니다.
네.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서 창작을 하고 싶다 하는 욕망이 커졌고, 그래서 2000년에 유학을 하는 계기로 학교를 그만두고 유학을 하면서 회화도 하고 여러 공부를 하면서 그 과정에서 도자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유학은 어디로 다녀오신 건가요?
유학은 파리로, 제가 우선은 97년도에 그 재직 중에 1년, 한 달간 여름방학에 그 유럽 쪽에 여행을 갔거든요. 그때에 여러 가지 문화 그리고 그때는 영국하고 프랑스하고 한 달쯤 다녔는데 그때 많이 영향을 받아가지고 여기서 살면서 그 창작을 하고 싶다 그런 꿈이 많이 커갔습니다.
그럼 유럽에 다녀오신 다음에 바로 학교를 그만두고 다시 공예, 도예를 공부하신 건가요?
2000년에 그 갔던 당시는 그 미술 회화적으로 많이 했거든요.
네.
그래서 작은 사립학교 같은 데 들어가서 유화를 계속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계기가 된 것은 어머니가 2004년에 세상을 떠났기 때문에 그때에 좀 그 출발점에 되돌아가서 자기가 하고 싶은 작업들을 하자 이런 생각이 강하게 되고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도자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오랜 기간 많은 고민과 노력 끝에 프랑스에서 도예작가 송영희로 다시 태어난 셈인데요. 말씀 나누다 보니까 송영희 작가의 도예 작품들 어떤 형태의 모습을 띠고 있는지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네.
마침 전시회 작품 사진들이 있어서요.
네.
저희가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네.
영상 보고 계속해서 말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에 이 본 작품들은 어떤 전시회에서 선보인 작품들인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이것은 2015년에 그 일본 나고야에서 전시를 했습니다.
네.
그때에 제가 여기 진천에 한 5개월 정도 머물면서 준비를 했습니다. 그때 예, 사진입니다.
그러면 일본에서 첫 전시회를 열었을 때 가족들이나 이제 관람객들의 반응은 좀 어땠나요?
예, 그 처음으로 하니까 그 아주 뭐라 할까 불안했고 했는데 반응은 예, 좋은 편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근데 또 한국 감독님들 가운데서 친분이 있으신 분들이 좀 있으실 것 같은데 어떤 분들이 좀 찾아와 주시기도 하셨나요?
네. 거기에 직접 그 감독님들이 오신 것은 아니겠지만 그 이창동 감독님의 누님하고 친분이 있어가지고 그분이 한국 친구들을 데리고 와주셨습니다.
네.
그때. 그래서 그때부터 여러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는 분들도 계시고
네.
진천의 그 공예마을 분들도 와주셨고 그 같이 작업을 도와주신 김장희 선생님 그리고 김현 선생님 그런 분들도 오셨고 몇몇 분들이 와주셨습니다.
일본에서의 첫 전시회를 2015년에 열었다고 하셨는데요. 프랑스 유학 다녀오신 후에 첫 전시회를 너무 늦게 여신 건 아닌가요?
네, 제가 그 도자기를 한 본격적으로 시작한 것이 2005년도 정도였는데 그 제가 하고 있는 작업이 그 레이스, 안티크 레이스를 그 도자기에 뭐랄까 그 전사시켜 부과한다?
네.
그 하는 식으로 작업을 하는데 그 기술적인 측면에서 아주 벽에 부딪히고 있었습니다. 오랫동안. 그래서 그 하고 싶은 작업은 있는데 마음대로 못하는 상황에서 2011년에 그 마상아트센터에 참가했을 때에 그 김장희 선생님하고 만나서 모든 고민이라든지 지금까지 그 벽에 부딪히고 있었던 부분들이 그 해결해 나갈 수 있는 계기였습니다.
네.
근데 김장희 선생님이 그 오랫동안 뭐 고등학교 졸업을 해서 도자기 길에 들어서셨고 여러 가지 작업을 많이 경험을 하셔가지고 도자기 작가라는 게 그 뭐 하나 전문적인 그 분야에만 정통된 분들이 많은데 김장희 선생님은 모든 재료, 기술, 뭐 굽는 온도 이런 것까지도 아주 완벽하게 그 체득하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그 파리에 있으면서 벽에 부딪힌 부분들을 그때 만나서 많이 풀어주셨거든요.
네.
그래서 그때부터 계기가 되고 척척 그 하고 싶은 작품들이 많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우선은 큰 꿈을 가지고 그 프랑스에 갔는데
네.
아주 헤매이는 시간이 길었고 10년쯤 뭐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자기가 모색하고 부딪히는 그런 기간이 많았습니다. 근데 그 동안에도 회화를 하면서 저 자신이 그 자기 자신이 우선은 재료에 대해서 잘 알아야 하는 성분이 있어가지고 뭐 금속 공예라든지 유리 공예 그리고 파리에서 배울 수 있는 뭐 여러 가지 그 학교랑 그런 곳에도 다녀보았고 그렇게 하면서 아주 모색하는 기간이 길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이후 시간을 거쳐서 15년에 그래도 좀 할 수 있다 하는 좀 자기 자신의 그 뭐라 할까, 그 마음이 생겨서 기회가 그때 생겼던 것도 있어가지고 예, 일본에서 작품 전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송영희 작가의 작품은 프랑스, 일본, 한국 정서를 동시에 가지고 있다는 평을 받고 있더라고요.
네.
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생각을 좀 갖고 계신가요?
예. 저 자신은 그것이 뭐 위시적으로 하고 있는 것 같지는 않는데 보는 사람들이 예, 그렇게 말씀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일본에서 한 35살까지 자랐고요.
네.
역시 자기가 생각하기에는 뭐 일본의 문화 이런 거, 뭐 일본의 미스 이런 영향도 받고 있을 거고 그런 환경 속에서 자랐던 그런 것이 자기 내면에서 나오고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측면, 그리고 파리에 가서는 역시 예술의 파리라고 하기 때문에 아주 많은 그 예술가들하고 어울리면서 뭐 한 달에 뭐 매주 좋은 그 전시회도 열리고, 그리고 프랑스란 나라가 예술가들에게 많은 혜택을 주기 때문에 그런 환경 속에서 그 창작을 하면서 얻은 그런 영향이라 할까.
그렇죠.
근데 특히는 제가 그 파리에 가면서 antique glass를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네.
근데 antique glass라는 게 그 아주 오랜 세월 그 거쳐서 지금까지 남아있는 antique glass가 아주 귀한 것들인 거예요. 정말 세상에 한 장밖에 없는 것도 있고, 또 뭐 어느 전문가가 만든 것이 아니고 어느 여성이 그 자기 마음을 담아서 만든 그 antique glass도 있을 거고, 그러한 것에 아주 매료가 되고, 이것을 어떻게 도자기에 그 같이 그 도자기에 뭐 그 어울리면서 할 수 없는가 하는 생각이 깊어졌기 때문에 그러한 여러 가지 요소들이 그 엇갈리면서, 또 제가 2011년에 그 레지던스에 참가하면서 처음으로 한국에서 반년간 생활을 했어요.
네.
그때까지는 그 잠깐 한국에 와서 뭐 며칠 머물고 돌아가는 정도였으니까 한국에 대해서 거의 몰랐고, 한국 친구들도 없었고, 뭐 그런 속에서 거기에서 반년 동안 생활하니까 아주 뭐라 할까, 음식에 대해서도 카르차 쇼크도 많았고, 이렇게 많은 풍부한 음식이 있다 하는 것도 그때 알았고요. 뭐 그러한 그 한국에 생활하면서 느끼는 감성, 그리고 그때 김장희 선생님을 만나가지고 한국의 도자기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를 들었고, 그 이후도 그 공예마을에 그 박현재 선생님에서 문화재청에 계시는 뭐 우리나라에서 도자기를 가장 잘 아시는 분이라 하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하고의 그런 그 어울린 같이 그 사귀는 과정에서 많이 한국에 대해서 알아가면서 또 한국의 그런 아름다운 도자기의 그 아름다움이라 할까, 그런 것도 모르는 사이에 그 많은 영향을 받았을 거예요.
네.
그런 속에서 작품이 나온 것 같습니다.
여러 나라를 옮겨가며 생활을 하다 보니까 알게 모르게 몸에 밴 정서와 풍부한 감성이 작품 활동에도 큰 영향을 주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자, 프라임 인터뷰 오늘은 도예작가 송영희 씨와 함께하고 있는데요. 계속해서 이야기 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프로그램 시작할 때 세계적인 영화 감독의 부인이라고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세계적으로 유명한 프랑스인 영화 감독 고 피에르 리시안 감독이 남편이신데 두 분은 어떻게 해서 만나게 되셨던 건가요?
네, 제가 그 2000년에 유학을 해서 2001년도에 그 노빌 영화제라는 데 갔습니다.
네.
그래서 거기에 파리에서 만나서 아주 친하게 지내는 분이 일하러 가니까 같이 가자 해서 그냥 따라가서 갔는데 거기서 영화 관계자들이 들어가는 그러한 방에서 저는 그냥 앉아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때 그 피에르하고 만났습니다.
남편은 프랑스인이신데 20년 전 처음 만나 사귀신 거면 그 당시 혹시 집안의 반대는 없으셨나요?
네. 아, 네. 피에르하고는 진짜 그런 과정에서 서서히 그 친하게 돼 갔는데 아주 빠른 순간에 결혼을 하자는 이야기가 되었는데 우리가 결혼한 것이 2011년인데 그때 왜 되었냐 하면 오빠가 아주 반대를 하셨거든요. 그 나이가 28살 차이가 있었고 우선은 그 오빠의 바람으로서는 아마 같은 그 나라 사람끼리 결혼을 해받고 싶다는 바람이 있었을 건데 그런 것도 있어가지고 아주 오랜 기간 반대를 하셔서 예, 늦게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이신 피에르 리시안 감독에 대해서 제가 좀 찾아봤는데요. 한국 영화를 전 세계에 알리는데 큰 공헌을 한 세계적인 영화 프로듀서로 알려져 있으시더라고요.
네.
어떤 분이시기에 이 한국 영화의 든든한 지원군 역할을 하셨을까요?
네. 남편이 원래 그 영화를 하면서 아시아의 여러 가지 나라들을 다니면서 그 좋은 영화들을 발굴한다 할까 그렇게 하고 있을 때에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이야기하면은 아마도 그 70년부터 80년 년대에 그 한국 작가들하고 교류가 있어서 그때부터 인연이 되고 심상호 감독도 그때 그 만났다고 듣고 있고요. 그래서 그 이후로서는 임권택 감독, 이창동 감독, 그리고 뭐 홍상수 감독 이런 분들과 친분을 깊이 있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세계적인 영화 감독과 살면서 이 남편분이 한국 영화 애호가이셨던 만큼 한국 영화 감독들과도 친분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예.
좀 어떠세요?
네. 저는 직접적으로는 그 뭐 몇 번 만나고 이렇게 하기도 했고요. 그래서 이창동 감독은 아주 피에르하고 친하게 지내셨기 때문에 그 이후 이창동 감독이 누님하고 지금 안동에 살고 계시는데 아주 친하게 되고 그 인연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이창동 감독은 진천 공예마을에도 두 번 정도 오셨고요. 예.
안타깝게도 피에르 리시안 감독님이 세상을 떠나신 지 2년이 되어 가는데요. 그 사이 얼마나 힘드셨을지 저희가 미루어 짐작만 할 뿐입니다. 파리에서 정리하실 것들도 좀 많으실 것 같은데 어떠세요?
네. 피에르가 워낙 그 여러 가지 책이랑 DVD도 그렇고 뭐 그 시나리오든지 영화에 관계되는 자료를 아주 많이 수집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은 그 작년에 많이 정리를 했는데 너무나 자료들이 많기 때문에 그 리옹에 그 영화박물관이 있는데 거기에 정리해서 기증하기로 했습니다.
한국을 사랑한 피에르 리시안 감독을 위해서 한국에서도 추모전이 열렸었고 또 전 세계적으로 추모제가 열렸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 이야기 좀 자세하게 해주세요.
아, 네. 그 피에르가 작년에 5월 그 6일에 떠났기 때문에 이틀 있어가지고 칸느 영화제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칸느 영화제 쪽에서 성명을 내주시고 거기서 추모제도 그 가져주셨고 그 다음에 스위스의 로카르노 영화제, 뭐 미국의 텔루라이드 영화제, 멕시코의 그 모레리아 영화제 이런 데에서 그 영화제 추모식을 해주시고 작년에 11월에 강릉영화제에서 피에르의 추모식을 해주셨습니다.
현재 진천에서 작품 활동을 하고 있는 만큼 진천에서의 앞으로의 삶을 좀 어떻게 계획하고 있으세요?
네. 제가 진천 공예마을에서 그 작업을 하는 곳은 역시 환경이 아주 좋아요.
네.
우선은 거기 작가분들하고 교류해서 많이 자극을 얻는 일이 많고, 특히는 그 도자기에 있어서는 그 김장희 선생님이 도움을 많이 받으면서 작업을 진행해야 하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그리고 뭐 거기에 계시는 가령 선생님 집 앞에는 석고 작업을 하신 손정모 선생님이 계시는데, 뭐 석고 작업이 필요하다 하면 그 선생님 도움 받기도 하고요. 뭐 그런 측면에서 아주 좋은 환경이 조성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파리에 거주하면서 시간이 되면 그 진천에 오고 작업을 할 수 있으면 하는 바람은 있습니다.
앞서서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진천 공예마을에서 작품 활동을 하시는 건데요. 진천에 대한 느낌은 좀 어떠세요?
예, 제가 그 생고 진천이라고 해서 여기 와서 알았는데, 살면서 그 아주 좋은 데가 진천이라는 그 뜻으로 설명을 들었는데, 우선은 물론 그런 작업을 하는 환경이 좋기도 하지만 여기서 만난 분들이 너무 따뜻하고 좋아서 진천이 애정이 가는 이유는 그런 부분도 있고요.
네.
우선은 그 음식도 그렇고 공예마을 분들이 그 아주 입이 까다롭다라 할까, 그 먹는 것을 너무 좋아하세요.
네.
그래서 그곳에 머물면서 우리 음식이 이렇게 풍부하다 하는 것을 알았던 거예요. 그래서 진천하는 게 쌀도 맛있고 그 아주 뭐라 할까 자연도 많이 남아있고, 그리고 특별하게 뭐 도시에 없는 그러한 뭐라 할까 자연이 많은 그런 환경이라 할까, 그런 것들이 모든 것이 저에게 있어서는 아주 편하고 좋은 것인 것 같아요.
자, 말씀 나누다 보니 어느새 마무리할 시간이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못다한 말씀 있다면 해주세요.
예, 제가 그 진천 공예마을에 와서 많이 그 뭐라 할까 받은 것이 많고 너무 고마운 마음이 많습니다. 그래서 역시 여기 공예마을에 오면서 많이 도와주셨고, 전시회 할 때도 그렇고 제가 지금 실제 여기서 생활하면서도 그렇고, 그러니까 제가 뭐 지금 할 수 있는 것이랑 그 앞으로 저 자신이 작업을 아주 잘하는 것이고, 또 한 측면에서는 공예마을에 그 아주 좋은 작가분들이 계시는데 그런 분들이 유럽이나 다른 나라에서 전시회도 하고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제가 무엇인가 힘이 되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프라임 인터뷰 지금까지 도예작가 송영희 씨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진천 공예마을에서 이웃들과 따뜻하고 넉넉한 마음을 나누며 작품 활동을 하고 있는 송영희 작가. 앞으로 오롯이 창작자의 삶을 살고 싶다는 그녀의 꿈이 진천에서 이뤄지길 응원하면서 프라임 인터뷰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